사십 평에서 쓰리룸을 만들어 놨는데요. 이보다 더 알차게 만들 수는 없을 거예요. 모든 공간에 정말 힘을 많이 기울여 놨습니다. 냉장고 옵션 모두 다 들어가고요. 아, 세탁기, 건조기까지 모두 옵션으로 드려요. 이런 집 거의 없잖아요. 아, 만약에 가전제품 모두 갖고 계시면요, 전체 마이너스 옵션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분양가에서 삭감해 드려요. 다른 신축 빌라에서 절대로 만날 수 없는 공간, 이렇게 넓은 팬트리 공간인데요. 네 평 정도 되는 이 큰 공간이요, 방이 아닌 팬트리 룸입니다. 신축 빌라에서 이런 집 없지요? 저는 지금 안방에 딱 정중앙에 서 있거든요. 안방 총 길이가 칠 미터 가까이 돼요. 그 이유는요, 바로 이 드레스룸에 있습니다. 끝내주죠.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꼼장어가 오늘은 파주 운정역 인근에 위치한, 운정역에서 사실은 진짜 가깝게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여기 현장에는요, 쓰리룸인데 사십 평 가까이나 되는 큰 집들이 많이 있습니다. 쓰리룸도 있고요, 포룸도 있으니까요. 그 큰 중대형에서 타입별로 고르시면 돼요. 총 네 가지 이상의 타입이 있으니까 오셔서 고르시는 맛이 있더라고요. 자, 이 분양가 안에서 삼억대, 사억대 타입 중에서 테라스도 있고 복층도 있고 어쨌거나 정말 가성비가 있거든요. 주차는 세대별로 한 대에서 일 점 오 대 가능하고요. 운정역까지 걸으면요, 한 십오 분이면 충분히 가십니다. 자가용으로는 딱 이 분 걸리고요. 이 옥상에 이렇게 루프탑 테라스 있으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생애 최초 입주금 이천만 원에 맞춰서 분양할 수 있는 집이란 어떤 집일까요? 궁금하지 않으세요? 내려가서 저랑 같이 보실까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파주 꼼장어가 파주 운정역 인근에 위치한 자차로 이 분밖에 안 걸리는 일 점 삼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쓰리룸 중에서 사십 평 타입을 만들어 놓은 풀옵션 현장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우선 신발장 공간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전면에 신발장이 있고요. 이 측면에도 네 칸짜리 긴 장이 있고요. 이렇게 벤치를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있는 진짜 잘 만들어 놓은 집입니다. 실내 들어오시면요, 처음에 안방이 있고요. 복도식 구조 아래 방 두 개가 더 있는데 각 방마다 거의 빌트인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는데 안방 한번 보실까요? 양창 구조로 우선 만들어 놨기 때문에 채광이나 이런 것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삼 미터 중반이 훨씬 넘는 이 침대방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드레스룸 공간 보여드릴 건데요. 드레스룸 공간이 어마어마해요. 방 크기 하나를 잡아먹는 정도로 아주 크게 만들어 놨는데요. 드레스룸 저 끝까지 총 안방 길이가 칠 미터가 나오겠습니다. 안방 욕실은요, 아주 많이 크지는 않은데요. 이렇게 욕실 공간은요, 충분히 확보를 해놨는데요. 나가셔서 저희 메인 욕실하고 한번 비교해 보실래요? 복도식 집이라서요, 양쪽으로 방들과 욕실들이 배치되어 있어서 아주 알차게 공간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메인 욕실 한번 비교해 보세요. 아까 안방 욕실에 비해서는 훨씬 더 확장된 타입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이번에는요, 제가 건너편에 이제 이 번 방 보여드릴 건데요.
각 방마다 모두 드레스룸 또는 이렇게 수납 공간, 붙박이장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세 칸에 걸쳐서 붙박이장이 들어갑니다. 자, 이번에는요, 제가 그 뒤편에 있는 방을 또 보여드릴 건데요. 아까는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었죠? 이번에는요, 안방 드레스룸처럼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장착되어서 이렇게 수납 행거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방을 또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개인이 방을 하나씩 이렇게 소유하실 때 침대, 책상, 옷장 이렇게 넣으실 때 조금 짐이 많잖아요. 옷장은 안 넣으셔도 돼요. 왜냐? 빌트인으로 모두 있으니까요. 자, 지금까지 쓰리룸을 모두 보셨는데 건너편에 어마어마한 팬트리룸 공간이 있어요. 사실은 저는 이게 방 하나의 역할을 이상으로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마어마하게 수납이 많습니다. 신축 빌라에서 수납이 정말 중요한데요. 오히려 수납이 부족해서 이사를 오시는 분들이 꽤 많으세요. 기존의 빌라에서 마음에 안 들어서 이사 오실 때는 거의 이 수납 공간 그리고 집 크기 때문에 이사를 많이 오시더라고요. 이 집으로 이사를 오신다라고 하면은 쓰리룸에서 이 정도로 사십 평 가까이 만들어 놨고 수납을 많이 갖춰놨기 때문에 또 다른 이사 욕구는 안 드실 것 같아요. 지금 우리 피디님이 거실하고 주방하고 같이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지금 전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가전제품 전체 모두 무상으로 드리는 옵션 제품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 넓은 거실인데요. 자, 거실 길이가 사 점 이 미터가 나옵니다. 이렇게 큰 공간들을 모두 이 집에 배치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실 아주 크게 뽑아놨어요. 거실 이 소파 월 쪽은 우드 프레임으로 해놨고요. 이 건너편에는요, 이렇게 폴리싱 타일로 은은하게 또 처리를 해놨어요. 티비 딱 설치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위쪽으로 실링 팬도 들어가죠. 그리고 전면에 모두 베란다 샷이 들어갑니다. 저희는 밖이 보이지만 밖에서는 안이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이렇게 커튼으로 마감해 놓으시면 쫙 깔끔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건너편 이제 주방 보러 가기에 앞서서요. 거실과 주방 사이에 이렇게 또 픽스창이 세 군데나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해놨는데요. 그냥 오픈해서 쓰셔도 괜찮아요. 자, 주방 한번 볼까요? 주방은요, 이제 사 인, 육 인 정도 식탁 놓고 쓰시기에 적합한데요. 이쪽 측면에는 모두 양문형 냉장고랑 김치 냉장고를 옵션으로 드려요. 건너편에는 광파오븐도 들어가고요. 벽면 전체가 수납 공간으로 들어가 있어서 주방은 아주 크게 쓰실 수가 있어요. 아, 이거 외적으로도 또 옵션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게 세탁기 건조기 옵션이 아닐까 싶어요. 이 주방 모두 다 쓰시고요. 가스 쿡탑까지 알차게 쓰시고요. 여기 다용도실에는요, 이렇게 세탁기 건조기 옵션까지 모두 쓰시면 좋겠습니다. 이 옵션이 모두 다 있긴 하지만요, 마이너스 옵션도 됩니다. 모든 제품들을 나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하면요, 분양 원가에서 낮춰서 분양 받으실 수 있다는 게 이 단지의 장점이에요. 구독자님들, 저는 오늘 파주 상지석동, 그러니까 일산 서구 이런 덕이동, 탄현동 뒤편에 있는 일산과 딱 접경에 붙어있는 파주 운정신도시 근교에 있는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는 겁니다. 경의중앙선 운정역사까지 이 현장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딱 떨어져 있거든요. 걸어가시면 십오 분에서 십구 분 정도면 충분히 걸어가실 수 있는데 현장 입구에 마을버스도 많이 다니니까요. 편하게 다니실 수가 있어요. 자가용을 가지고 서울 방향으로 출퇴근하실 때 인근의 설문IC 톨게이트, 자유로, 제이자유로 모두 이용해서 이동하시기가 편합니다. 운정신도시에 있는 집이기 때문에요. 생활 인프라들, 뭐 운정호수공원부터 시작해서 먹고 쓰시고 노시고 하는 것들은 모두 다 완벽하게 해결되는 단지가 바로 이 단지였습니다. 두 개 동으로 신축을 했는데요. 각자 여덟 개 호실, 여덟 개 호실이 있는데 복층도 있고 테라스 호실도 있고 포룸도 다양한 타입, 쓰리룸도 다양한 타입으로 있으니까요. 현장에 한번 실사 오셔가지고 아 정말 수납이 많은지, 그리고 가전제품은 이런 게 좋은지 필요한지 이런 것들도 꼼꼼하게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분양가는요 삼억대부터 사억대까지 다양하게 타입별로 다르니까요. 유선 문의 주시면 좋겠고요. 생애 최초 이 집을 취득을 하실 때는요, 입주금은 이천만 원 정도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칠월 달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 작동을 하기 때문에요. 대출에 어떤 변동이 생기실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일찍 문의 주시면요, 더 낮은 실입주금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파주, 고양시 그리고 양주의 좋은 신축빌라, 가성비 있는 신축빌라들 많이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현장에서 집으로 만나 뵙겠습니다.